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요즘 하루하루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 명나라라고 하는 표현을 쓴 지도 벌써 한 두 달 정도가 지났는데 벌써가 아니죠. 그렇죠. 아직도 세 달도 안 됐습니다. 이상하게 요즘 들어가지고 제가 일상에서 만나는 분들은 만나자마자 무슨 뭐 하소연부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고 뭐 일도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날씨는 또 이게 왜 이렇게 더위가 이렇게 심한지 모르겠습니다. 작년 여름도 이렇게 더웠나 싶을 정도로 비도 막 오다가 또 이제 뭐 광복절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이제 뭐 더워진다라고 하니까 날씨도 막 꿀꿀하고 뉴스 틀면은 꼴보기 싫은 인간들밖에 안 나오고 하마 스트레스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지수를 더 높여드릴 만한 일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를 우리가 왜 반드시 보고 듣고 해야 되는 것이냐. 이번에 이제 그 여론조사를 통해서 명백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이재명 정부의 어떤 내리막길, 이거를 시작할 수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최근에 나왔던 사건은 뭐다? 국민의힘에서 뭐 한 거는 아무것도 없고요. 국민의힘은 이미 뭐 제가 봤을 때 그냥 없어지는 게 맞습니다. 얘기하는 것 자체도 더 스트레스고, 유일무이한 이제 이재명의 내리막길이 뭐겠습니까? 그쵸? 이번에 사면 문제, 심지어 복권까지 되게 되는 거, 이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중요한 관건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지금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를 빡치게 하는 이제 그 사면 복권의 대상이 한 세 사람 정도가 있는데, 첫째가 이제 그 조국이요, 둘째가 이제 윤미향이요, 셋째가 이제 누굽니까? 최강욱입니다. 물론 뭐 정경심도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최강욱이 더 빡이 치거든요. 그런데 윤미향의 반응, 그리고 또 최강욱의 반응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사면복권이 됐다라고 하는 게 확정이 됐던 그 순간에 이 최강욱이라고 하는 진짜 쓰레기, 저는 진짜 인간을 그냥 쓰레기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정치 쓰레기입니다. 이 쓰레기의 반응을 여러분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저도 당연히 보고 싶지는 않았는데 이게 막 알고리즘 때문인지 그게 확 떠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보게 됐는데, 아 진짜 막 기가 막히고 그리고 너무나 제가 분노가 느껴지더라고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주변에 많이 좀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최강욱의 영상부터 한번, 아마 방송 중에 최강욱이 사면됐다라고 하는 게 확정이 됐었나 봐요. 그 반응이 어떤지 직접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죠.
지금 최 의원님도 당사자, 어, 떴네.
어, 떴어요?
어.
아!
최강욱, 조국, 정경심, 특별사면 윤미향.
아니, 왜 제 말을 무시하십니까?
어? 아,
홍성호 씨 맞추느라고.
예!
<laughs> 참나 진짜 죄, 죄 지은 것도 억울한데 사면됐다고 축하받아야 되거든.
어? 야, 아.
저는 최강욱의 저 반응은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이거는 진짜 공론화 시켜야 된다라고 봐요. 아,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부족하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진짜 제 영상을 주변에 많이 좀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강욱 지금 저 쓰레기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아니, 죄 지은 것도 억울한데 사면 받았다 그래서 내가 축하받아야 되냐? 이렇게 지금 어이없어 하잖아요. 저는 저 반응 자체가 더 어이가 없거든요. 그 지가 지가 하는 얘기는 뭐겠어요? 자기는 잘못이 없다라는 겁니다. 아, 제가 팩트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까요? 명명백백하게 최강욱 같은 경우는 이 입시 비리에 가담했다라고 하는 거, 이 공무집행 방해 아니겠습니까? 사실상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최강욱은 분명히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로 인해 가지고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았단 말이에요. 조국 아들내미한테 가짜로 인턴을 제대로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작성해가지고 어, 가짜 인턴 증명서를 만들어줬다. 그걸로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 인간은 뭐라고 하는 거야? 나 억울하다. 어, 나 억울해 죽겠는데 뭔 놈의 사면 받았다고 내가 이거 뭐 축하받아야 되냐? 얼탱이가 없다. 이런 식의 지금 반응하는 쓰레기 아닙니까? 쓰레기. 저런 인간을 갖다가 지금 한치의 진짜 부끄러움과 반성도 없는 인간을 이재명이가 어떻게 한 거예요? 야당의 어떤 힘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명목으로 사면을 시켜준 겁니다. 최강욱 본인 스스로는 대답해보세요. 이거 가짜 아닙니까? 법원에 의해 가지고 명명백백하게 허위 증명서라고 확인이 된 거, 이거 가짜 아닌가요? 본인은 재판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억울하다라고 하는 입장이었죠. 그 변명도 진짜 들어보면 이게 인간인가 싶습니다. 보십시오. 당시 이제 그 법무법인 청맥 변호사로서 일하면서 조국 아들내미한테 가짜 허위 인턴 증명서를 써줬다라는 것인데, 최강욱이가 주장했던 게 이거예요. 조국의 아들이 구 개월의 인턴 활동 기간 동안 총 열여섯 시간을 근무한 것이다. 그렇게 나는 인턴 증명을 써줬다라는 것이고, 검찰이 보기에는 뭐였습니까? 이천십칠 년도 일월부터 같은 해 시월까지 구 개월 동안 매주 이 회 열여섯 시간 동안 변호사 업무 등을 배우고 문서 정리 및 영문 번역을 보조했다. 이렇게 허위 증명서를 써줬다라는 거죠. 이게 혹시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분명히 그러니까 검찰이 보기에는 최강욱의 인턴 증명서를 보면 뭐라고밖에 해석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구 개월 동안 매주 이 회 총 열여섯 시간씩 했다. 그러니까 매주 두 번씩 여덟 시간 여덟 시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한, 아, 구 개월 가까이를 했다. 요렇게 인턴 증명서를 써줘놓고서는 최강욱 본인은 뭐라고 얘기했다라는 거야? 아, 내 말 뜻은 그게 아니라 매주마다 열여섯 시간을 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구 개월 총 합쳐가지고 열여섯 시간 했다라는 뜻이었어. 이거를 지금 변명이랍시고 하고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자식이 인턴 같은 거를 해가지고 그거를 바탕으로 입시 원서를 쓴다라고 쳐보자고요. 구 개월 동안 열여섯 시간이라고 한다면 하루 가가지고 몇 번 했다라는 뜻이냐? 십오 분 했다는 뜻이에요. 이게 지금 말입니까? 바-, 그러니까 최강욱 이 인간 같은 경우는 그냥 국민들을 그냥 지 뭐라고 해야 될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그냥 뭐 바보 멍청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떤 놈의 도대체 인턴이 구 개월 동안 아, 일주일에 두 번씩 가는데 한 번 가가지고 십오 분 했다. 그게 무슨 놈의 인턴, 가가지고 의자 빼고 의자 앉고 책상 정리하면 십오 분 끝나는 것인데 뭔 놈의 그게 이제 인턴이 될 수가 있겠냐고. 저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해놓고 아직까지도 뭐라고 하는 거예요? 억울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비열한 인간입니까? 그때 같은 경우도 결국에 법정에 가서는 조국한테 불리한 증언을 법정에 가가지고 했었습니다. 왜? 최강욱 재판에 가가지고 지금까지 주장해왔던 거는 뭐였었는데 두 개의 그 허위 인턴 확인서 자기가 발급했다라고 주장해 와, 와놓고서는 재판에 가서는 막상 뭐라고 합니까? 그거 내가 작성한 게 아니다.
그럼 바꿔 얘기하면 무슨 말이겠습니까? 자기가 작성하지 않은 인턴 증명서를 조국과 정경심이 멋대로 만든 것이다. 모든 죄를 갖다가 누구한테 떠넘겼던 거예요? 조국한테 떠넘겼던 거예요. 그래놓고서는 방송에 나와가지고 조국을 뭐 구하겠다, 조국 가족은 억울하다 이렇게 떠벌리고 댕기니 이게 인간이냐고요. 조국뿐만이었습니까? 이재명이 또한 마찬가지로 걸고 넘어졌던 인간이 바로 최강욱이었습니다. 이 쓰레기 아니냐고요. 아니 도대체 민주당 지지자들 같은 경우는 무슨 이유 때문에 최강욱을 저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애당초의 사실을 모르는 거 아닙니까? 조국을 팔아넘기고 이재명을 팔아넘겼다라는 사실을 모르는 거 아닌가요? 하는 꼬락서니도 이재명과 똑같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재판 지연을 사실상 시키기 위해 가지고 폐문부재로 재판이 지연이 됐었죠. 폐문부재라는 게 뭐냐? 이 송달이 돼야지 이게 재판이 진행이 되는 것인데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송달이 전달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 이런 게 국회의원의 수준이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게 뭡니까? 김명수 대법원 체제에서 이 최강욱에 대한 대법원 판결이 나오는 데까지 무려 삼 년 팔 개월 가까이 되는 시간이 필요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 년 임기인 자기의 국회의원 임기 중에서 삼 년 사 개월을 최강욱이가 채울 수 있었습니다. 최강욱뿐만이었습니까? 완전히 그냥만 남매라고 할 법한 윤미향, 이 인간 같은 경우도 이십 유죄까지 나오는데 무려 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윤미향 같은 경우도 정말 저는 기가 막힌 게 뭐냐면은 아직까지도 나와가지고 억울하다라고 지금 저렇게 떠벌리고 댕기고 있는데 최강욱이 지금 영상에서도 이 패널들이라고 하는 인간들이 윤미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하여튼 간에, 그, 그,
밥 사세요. <laughs>
아니, 밥 살 일이 아니고 기부를 해야지 이건 좋은데.
아, 아이, 아, 기부, 나중에 이따 그 얘기도 하겠지만은 정말 나 그게 기부가 그렇게 살이 돼서 돌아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예.
음.
윤미향 의원이 그런 케이스였잖아요.
아, 예.
저는 저런 거 보면은 민주당을 지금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정신병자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저 지금 진행하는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겠고 이름도 제가 모르겠는데 지금 저 인간, 그리고 지금 방송을 저 방송을 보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인식 구조가 뭐겠어요? 윤미향 억울하다. 아니 좋은 기부했던 것인데 좋은 기부가 어떻게 이렇게 살이 돼가지고 돌아올 수가 있냐. 이게 이게 정상인의 어떤 사고 방식입니까? 저런 식의 사고를 하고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고 한다면 아 저는 너무 소름 끼쳐가지고 이 나라에 못, 못 살 것 같아요. 제가 만나는 사람 중에 세 명에 한 명, 한 명꼴로 저런 식의 또라이라고 한다면 이거 어떻게 이 세상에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명백한 팩트는 뭡니까? 후원금과 관련돼 가지고 유용했다라 그래가지고 횡령했다라 그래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왔습니다. 금액을 보십시오. 일억 삼십칠만 원입니다. 일억이에요. 일억. 일억 가운데 횡령했다라고 인정된 게 팔천만 원입니다. 팔십 퍼센트를 갖다가 횡령했단 말이에요. 뭔 놈의 그런데 이게 살이 돼가지고 돌아왔습니까? 지 살만 뒤룩뒤룩 찌운 것이지. 그 횡령 그 해가지고 일억 가운데 무슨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 정도 하면은 무슨 뭐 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일억 원 가운데 팔천만 원 했다라고 하면 이게 사람입니까? 그리고서 나와가지고 억울하다 얘기하는 게 사람이에요 도대체가? 그냥 받는 족속 그냥 다 썼다라는 뜻인데 팔십 퍼센트라고 한다면은 더 진짜 우리가 고개가 절레절레 진짜 이게 되는 게 뭡니까? 윤미향이가 다른 것도 아니고 김복동 할머니 장례비 이거를 갖다가 개인 계좌로 모집을 하고 그 돈 또한 마찬가지로 사실상 그 횡령되는 데 쓰였다, 유용됐다라는 거 아닙니까? 저는 진짜 이것들을 인간이라고 보지 않는 게 이까지만 들어도 폐륜인데 그 뒤에도 윤미향이가 뭐하고 있습니까? 이 보십시오. 김복동 할머니 파리해가지고 평화센터 건립, 이게 도대체가 이게 미친 인간들 아니, 저런 인간을 갖다가 놔놓고 사면복권을 해놓고 난 다음에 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애들은 야, 윤미향은 억울한데 어, 좋은 기부를 했던 것인데 그게 저렇게 살이 됐다. 지들이 평생 그렇게 아이고 불쌍해 어떻게 하면 좋아라고 했던 위안부 할머니들을 갖다가 싹 다 악마로 몰아버리잖아. 이게 정신병자 아니면 뭐가 정신병자입니까? 윤미향 본인도 보세요. 욕하는 것들이 참 불쌍하다. 억지 판결로 유죄가 됐다. 이러고 앉아있고 이재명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렇게 윤미향을 갖다 사면복권 시켜놓고 이제 와가지고 위안부 피해자의 명예와 존엄 회복에 총력을 다하겠대. 그럼 윤미향을 왜 사면복권 시키냐고. 사이코패스 아닙니까? 최강욱의 사면복권에 대한 반응, 윤미향에 대한 사면복권에 대한 반응, 이거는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최소한의 인간으로서의 염치와 도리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끄러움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한치도 없지. 한치도 없잖아요. 한치. 응? 한치 얘기하니까 갑자기 한치가 떠오르게 합니다만 이게 지금 도대체가 이재명의 사면복권이 누구를 위한 사면복권입니까? 여기에 무슨 광복절의 의미가 있을 수가 있냐고요. 역거운 진짜 최강욱과 윤미향의 저 반응 여러분들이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